일반 텀블러와 필모아 로키 텀블러를 얼음 속 안에 두고 1시간 뒤에 온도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뜨거운 물을 지금 두 개의 텀블러 안에 넣어봤는데요. 냉동고 안에 1시간 동안 넣어보고 그 뒤에 온도를 다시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네, 이제 1시간이 지났는데요. 텀블러 다시 가지고 와서 한 번 더 온도 체크를 해볼게요. 32.7도. 와, 63.8도. 아니, 근데 김 나오는 거 보면 진짜 뜨거운 거 맞는 것 같아요. 와. 이거 이제 진짜 미지근해요. 와, 대단하다.